밀크시슬은 유럽 전통의학에서 2000년 넘게 간 건강을 위해 사용되어 온 대표 허브입니다. 특히 씨앗에 들어있는 실리마린 성분은 현대의학에서도 간 보호 효과가 인정되고 있습니다. 밀크시슬을 차로 우려 마시면 해독, 간 기능 회복, 항산화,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어 현대인의 필수 건강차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밀크시슬차의 10가지 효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간 해독 기능 강화입니다. 밀크시슬의 핵심 성분인 실리마린은 간의 독소 배출을 돕고 간세포 재생을 촉진합니다. 술을 자주 마시거나 피로가 쌓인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둘째, 간세포 보호입니다. 실리마린은 손상된 간세포가 회복되도록 돕고 독성 물질로 인한 간 손상을 완화합니다. 지방간이나 간 수치 상승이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셋째, 숙취 해소와 알코올 해독 효과입니다. 밀크시슬차는 알코올 분해에 관여하는 간 효소의 활동을 도와 숙취 완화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넷째, 항산화와 항염 작용입니다. 실리마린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노화 억제, 혈관 보호, 염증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째, 피로 회복 효과입니다. 간 기능이 좋아지면 에너지 대사가 원활해지며 만성 피로, 무기력, 집중력 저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섯째, 혈중 지방 개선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실리마린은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되어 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입니다. 일곱째, 부종 완화입니다. 밀크시슬차는 자연스러운 이뇨 작용을 촉진하여 붓기, 체수분 정체, 하체 부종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여덟째, 장과 소화 기능 개선입니다. 소화를 돕고 위장 부담을 줄여 속이 더부룩하거나 체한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홉째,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간 기능이 좋아지면 지방 대사가 활발해지기 때문에 체지방 축적을 억제하고 다이어트 보조 효과가 있습니다. 열째, 스트레스 완화와 수면 개선입니다. 밀크시슬차의 은은한 허브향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감소와 숙면에도 도움을 줍니다.